본인 몸에서 향냄새가 지근지근 쑤시게 난다.
신의 환란이 왔다.
손녀가 잡혀버린대.
신이 있으니까. 내가 보인단 말이야? 이 딸이
신을 받는 게 맞다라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.
차를 받는 게 나을 수 있다.
저는 반대예요.
더 어린 나이에 빨리 받는 게 더 나을 수 있어.
아니에요, 저는. 그럼 어머니가 받으시면 되겠네.
애동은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?
애동이라서 점을 못 보는 건 아니잖아요.
이게 점이야?
자꾸 무당집에 데리고 가지 마! 엄마가 자기를 이용해서 돈을 벌라는 의도를 알고 있어.
경제적으로도 사실 좀 욕심은 있어요.
뭐야? 다 당신네 집에 길초상 났네. 그 어머니가 갖고 있던 반지가 있네. 그거부터 없애! 자, 또다시 스승과 제자를 찍자는 얘기.
네.
만만하니?
아니요. <laughs> 아버지한테 또 한 수 배우려고 그러는 거죠.
이건 이제 한 수 배우겠다는 게 아니라 꺾어보자고 하는 것 같은데?
그런 건 없어요.
마음대로 꺾어봐. 나 아주 재밌어. 덤벼라는 얘기야. 마음대로 덤비면 완전히 내가 꺾였다. 이거 느끼게 될 거야.
아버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저한테 기싸움을.
기선 제압해야지.
<laughs>
기싸움이라니 어디 건방지게 기싸움이야. 기 누르는 거지.
네, 그럼 많이 밟아주세요.
그래, 오늘 손님들 사리자님들한테 좀 발표보자. 자, 오늘 사리자님 들어오세요.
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점을 몇 번이나 보셨나? 사는 동안에. 그제도 본 것 같이 향냄새가 나신다는 얘기야. 마치 오늘 점집에 가서 내 몸에 향이 지르고 온 것처럼 본인 몸에서 향냄새가 지근지근 쑤시게 난다. 점집 갔다 오셨지?
네, 며칠 전에 갔다 왔어요. 결정을 지어야 되는데 조금.
어머니의 집 쪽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신가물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지금 우리 집에서도 어쩌면 지금 신의 환란이 왔다. 그래서 아마 점집을 수시로 돌아다니신 것 같아.
네, 맞아요.
근데 어머님 당사자는 아니시고,
저희 딸이요. 딸 지금.
근데 어머니 마음으로는 이미 결정을 짓고 있는 바가 있다고 하시거든요.
이제 저희 딸이 지금 21살이거든요. 네. 근데 좀 환란이 있었던 건 맞아요. 계속 사춘기 때부터 학교 가기 싫다고 그러고 조금 이상한 행동은 했어요.
나 학교만 가면은 가슴이 터질 것 같아. 가슴이 터질 것 같아 하고 미어져갖고 나 학교 가는 게 무서워.
학교 다닐 때 애들한테 좀 학교 폭력으로 많이 시달려서 그런 이제 마음의 상처가 좀 있는 아이죠.
어머니 상처가 있는 아이를 자꾸 이 아이를 자꾸 만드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우리처럼. 어머니 마음은 확신이 된 바야. 근데 어머니가 앉혀놓으려고 하면 딸이 나가버리고 지금 완전히 딸이 어머니한테 등을 돌렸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
진짜 머리 좋다. 그래서 무당집에 갔을 때 선녀를 보고 너무나 이뻐갖고 갖고 싶다고 하고.
처음에는 이제 애가 웅크리고 있다가 그 아는 선생님 댁 다니면서 애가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. 집안에 이제 신가물도 많고 좀 신에 좀 환란이 있는 집안이니까 좀 애한테로 좀 온 것 같다고. 처음에는 좀 할 것 같은데 애가 또 이렇게 마음을 못 잡고 있어요.
엄마가 자꾸 무당을 만들려는 의도가 있으니까 애랑 틀어지는 거잖아요.
아이가 신병이야.
아니, 신병이 와도 이 아이가 직접적으로 뭐 내가 하고 싶어, 나도 가고 싶어 해야 할 수 있는 거죠.
그렇긴 한데 예전 아이가 무엇을 알겠냐. 판단 못해. 아이가 지금 신의 길로 안 간다면 더 이상의 나쁜 애군이 생길 수도 있고 신의 풍파, 파란이 불 수 있기 때문에 차를 받는 게 나을 수도 있다. 이미 인간들한테 상처받고 인간들하고 함께 하지 못하고 내가 공부를 하려고 해도 마음 잡지 못하고 다 싫어 다 싫어 다 싫어 이렇게 나가는 딸이야. 그러면 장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나가서 놀다 들어온다 하더라도 우리 부모 입장에서 겁이 날 수 있어. 잘못될까 봐.
저는 반대예요. 21살이란 나이가 너무 적고.
신은 받을 거라면 더 어린 나이에 빨리 받는 게 더 나을 수 있어.
아니에요, 저는. 그 빨리 받아갖고 끝까지 모시고 갈 저기는 아니라고 봐요. 어느 정도.
물론 신을 받아서 내가 억지로 신을 받는 것보다 그래도 도와주실 어머니가 있고 아버지가 있다면 뭐야?
당신 이별했네? 남편 없네?
네.
신이라면 신이 받아야지만 되는 게 정상이지 않을까.
아, 저는 되게 반대예요. 지금은 어머니가 자꾸 이쪽으로 이끌려고 하는 게 더 마음적으로 앞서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게 그냥 우리 아이의 안정이라고 했을 때는 되게 좋죠. 근데 어머니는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. 경제적으로도 조금 얘가 이렇게 했으면 우리가 더 괜찮지 않을까? 이러니까 벌써 애랑 생각이 많이 틀어지는 거. 그러니까 애는 더 하기 싫은 거예요.
사실 좀 욕심은 있어요. 어느 길이든 뭐 꼭 이 길이 아니어도 마음 먹고 들어서면 그 세계에서 1인자가 되고 경제적으로도 또 지 나름대로 독립을 해야죠.
신 딱 받아갖고 21살 무당 돼가지고 아, 이제 돈 많이 벌어. 이렇게 하실 거예요? 엄마 그러려고 따님 무당 만드시고 싶은 거예요?
그래서 동네방네 돌아다니다 보면 간판이 있는데 18세 처녀보살, 8살짜리 꼬마 애동, 이렇게.
아니 아버지, 그 수발을 누가 해요? 결국 부모가 해요.
그 수발은 본인이 해야지, 엄마가 해야지.
그렇게 무당이 된 사람들이 많다고요.
본인의 할머니 무당이셨죠?
네, 외할머니 무당이셨어요.
어머니도 비우고 빌었죠?
어머니는 절에 다녔어요.
이거 빌었잖아.
예.
본인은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처음엔 다 싫었는데 무당집에 가면 본인에게 신받아라 신받아라 얘기를 했을 거예요.
젊었을 때 많이 들었.
그쵸?
그럼 어머니가 받으시면 되겠네. 굳이 나이 젊은 따님 만드시는 게 아니라 그보다 나이 젊은 애보다 지금 어머니가 세상 물정 다 하시잖아요. 어머니가 하시는 게 더 좋겠네.
어머니한테 뭐라고 할 건 아니야.
굳이 싫다는 딸을 왜 만드시려고 하세요?
왜?
이유를 모르겠네.
지금 있잖아. 이걸 이 딸이 갖다가 신 받게 말게 이것도 중요해. 그런데 이 어머니가 왜 딸이 신을 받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는지 내가 한마디 뽑아볼까? 갑상선 여기 수술하셨죠?
무섭게.
여기 뭐 있어갖고 수술하셨지?
네.
자궁도 수술하고 건드렸을 거야. 혹이 많아서.
네.
몸이 40부터 안 아픈 데가 없었어. 여기저기 난 진짜 신병처럼 마치 내 딸보다 더 아픈 것처럼 일을 하면서도 난 아프면서도 일을 했다. 죽으라고 일을 했다. 내 몸 부서지라고 일했다.
그 먹고 살려니까 어쩔 수 없이 일을 하죠.
딸 아니고 자식 아니면 난 죽었어. 내가 이 인생 왜 살아? 딸은 진작 받는 게 낫다 라고 우리 어머님은 판단하시죠.
아니요, 저는 그리고 지금
자네는 지금 신 얘기할 때 받아라 말아라 할 아직은 애동이잖아.
아니 그래도 그래도 저는 할 말 있어요.
그 판단 내 말이 맞다는 얘기야. 아버지가 말하는 거야.
아니 그래도 저는 할 말을 해야겠어요.
신 받고 안 받고 받아 말아. 이 말 아버지가 더 많이 했어.
아니 그래도 저는 할 말 있어요.
애동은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?
해도 돼요.
할 말 뭔데 해봐.
애동이라서 점을 못 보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해도 돼요.
그래.
어머니 순수한 마음으로 아이가 가고자 했을 때 그것도 갈 수 있는 거예요. 자꾸 야 너 해야 돼. 그러면서 어머니 마음속으로는 아 얘가 좀 무당하면 우리 집 좀 경제적으로 나아지고 좀 괜찮겠지. 이건 아니에요. 엄마가 애기 주워온 것도 아니잖아요. 그죠?
그 얘기한 거, 그 생각한 것도 우리 어머니가 후회하죠. 차라리 내가 옛날에 신 받을 걸 괜히 시간만 버렸다. 그래서 내가 내 딸한테 신 받게 하는 건 너는 엄마가 겪었던 그 고통 겪지 말아라. 신이 없어지진 않더라. 꼭 신은 있더라. 너가 네 자손한테 또 대물림하게 된다. 이 걱정 또 하시는 거야. 그치?
걱정은 돼요.
걱정되죠? 근데 이 딸이 신을 받아서 돈도 많이 벌고 성공하고 1등 제자 된다. 이 욕심은 이 사람 자체가 갖고 있는 욕심이야. 신의 욕심이야, 이 사람이.
아, 그러면 어머니가 받으셔야지. 아이는 안 가고 싶다잖아요.
아유, 내가 저 받았, 옛날에 받았으면 정말 저 무당들보다 훨씬 잘 됐을 텐데 이 생각하지. 어디 가서 점 봐도 점 보면 아유 이게 점이야? 내가 점 보는 것이 낫겠다. 이 생각 항상 하지.
네.
그런데 내 딸은 나보다 외모가 더 좋고 말도 더 잘해. 이 녀석 신받게 해갖고 무당 만들어 놓으면은 저것들 다 이겨먹을 거야.
네.
그래서 내 딸을 신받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란다.
제가 어머니 딸 마음을 아는데 자꾸 어머니가 더 그러니까 걔는 더 싫어요. 아무리 신이 있다 한들 어머니가 판단 쉽게 하지 마세요. 아이가 하고 싶은 게 많단 말이야. 자꾸 무당집에 데리고 가지 마. 애가 싫다는데 엄마가 왜 데리고 다녀요?
그래도 엄마의 마음이.
엄마의 마음이 정말 그렇다면 다른 방법도 있는 건데 자꾸 무당집을 데리고 가서 거기에 대한 확신을 무당이 되라 그래야 이런 식으로는 아니에요.
무당들 말이 다 틀리니까 자꾸만 다니는 거예요.
응? 그리고 어머니가 진짜 다시 한번 얘기를 더 듣고 싶다 하시면 깃발 들어서 어머니가 듣고 싶은 분한테 말씀을 들으시는 게 맞아요.
솔직하게 들어도 돼요? 저는 그러면.
난 다른 거 없으시단다. 내가 어머니 마음을 읽어주실 때 내 신에서 혼자 내 딸이 고생하는 것이라. 내 딸이 아픈 것이라. 원래는 내 딸은 나 같은 고생 안 하길 바랬지. 나처럼 살지 않기를 바랬지. 하지만 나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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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겪어왔던 것처럼 한 번 두 번 뭐가 보이고 뭐가 들리고 우리 딸내미가 결국에는 머리 좋고 똑똑하고 싹싹했던 녀석이 방구석에 틀어박힌 영국이야. 학교도 아니 다니시고 그런 딸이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니? 이게 신의 뜻이었다면 내 딸이라도 그 길로 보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. 이 마음은 우리 어머님이 하고 계시지. 어머니가 흘리는 저 눈물이 내 딸의 아픔, 내 딸이 갖고 있었던 그 아픔, 서러움, 이것을 다 대변하는 거예요.
어머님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에요. 내 딸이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고, 내 딸이 친구들과 잘 어울렸으면 좋겠고, 그죠? 하지만 아이가 싫다고 하는 거는 굳이 엄마 다른 길이라면 모를까, 이 신의 길은 너무 힘들어요. 그리고 따님이 엄마가 자기를 이용해서 돈을 벌라는 의도를 알고 있어. 그래서 걔는 그걸로 이미 상처를 받았어. 그러니까 더 싫어.
자, 당신네 집에 주초상 났네. 3년 전에는 할아버지 돌아가시고, 뭐냐 2년 전에는 고모? 고모부야 고모야?
이모요.
이모 돌아가시고, 뭐냐 1년 전에는 본인 엄마가 돌아가시고,
네, 몇 년 사이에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.
그리고 나서 작년 봄부터 아이가 뭐 할머니가 보인다고 하질 않나, 하얀 게 보인다고 하질 않나, 겁난다, 보인다, 이런 것들이 심해진 거예요. 그렇죠?
선녀가 자꾸 보이는데.
신이 있으니까. 그런 것들 조상에 탄 이 아이는 신이 있어요. 귀문이 열려있다는 얘기지. 그래서 내가 신 받는 거 괜찮아 얘기한 게 그 얘기한 거야.
그래서 아버지는 그러면 신을 받는 게 맞다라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.
신을 받는 건 맞다. 하지만 자네 말이 일리가 있어. 신은 내가 정말 받고 싶을 때 자주적으로 내가 신을 받아야지만 되는 게 맞는 말입니다. 떠밀려서 신 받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자네 말에 공감을 할게.
아무리 신이 지금 있다 한들 왔다 한들 지금은 때가 아니에요. 그 욕심 먼저 버리세요. 무당됐다고 떼돈 버는 거 아니에요. 그 길을 가보고 얘기하셔요.
그러면은 스스로 좀 깨우칠 수 있는 시간을 좀 주면 어떻게 될까요?
엄마, 그 아이도 그 나이 때만큼은 놀아봐야 되는 거예요.
평상시에 보통 아이들처럼 놀고 행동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내 길이 보입니다. 그럼 신을 받지 않는다면 지금 당장 내 아이가 사람들과 어울리지도 않고 몸이 자꾸만 팔다리 뼈마디가 근육이 89, 20 노인네처럼 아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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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버리고 누워있어. 이거 어떻게 하나 이 걱정 이제 또 쓰겠죠.
그렇죠. 그렇게 아픈 건 또 어떻게 해결을 해야지.
잘 들으세요. 내 신에서 이 말씀 하시는구나. 내 어머니가 평상시에 아파갖고 누워있었단 말이야. 그 모습 그대로 누워있는 거야 지금.
근데 계속 지금 아프다고 그래.
그 어머니가 갖고 있던 반지가 있네.
그건 그냥 손녀한테 준 건데 할머니 살아계실 때.
그거부터 없애! 돌아가셨으면 돌려드려야지. 납골 딴 게 있죠? 거기다 꽂아 넣어주세요.
그러면 좀 안 아파질까요?
우선 아이가 조상한테 이렇게 감겨 있으니 그러다 보니까 자꾸 옆에서 이쁘다고 만지다 보니까 죽은 사람 손은 얘 가시가 달렸다 그래서 자꾸 아이가 아파요. 그러니까 이 할머니를 우리가 뭐 제사를 지내다던가 이렇게 조금 해서 우리 아이한테 들어오게끔 해주시는 게 맞아요. 이 아이는 엄마 자꾸 이렇게 상가집 뭐 이런 데 끌고 다니면 안 돼. 그러면 또 아파. 그리고 무조건 신을 받아서 다 사람들이 다 괜찮아지는 건 아니에요. 신병들이. 다른 게 너무 많다는 거죠. 근데 사람들이 다 신병이라 그러면 신을 앞세워서 거기다 돈도 앞세워. 요즘 사람들이 엄마만 그렇다는 게 아니라 다 그래요. 근데 너무 그쪽으로만 파고들지 말아라.
그건 몰랐어요.
예? 아이가 나이가 21살이면 엄마 한참 아직 꽃봉오리에 익숙하잖아요. 꽃봉오리란 말이야. 꽃도 못 피워본 나이에요. 근데 그 나이에 아무리 신이 왔다 한들 이 아이가 그렇게 거부해버리면 더 힘들어요. 우선 상문을 많이 껴있고 조상에 감겨 있으니 그 문제만 해결해도 이 아이는 정말 많이 낫는다는 거. 엄마가 생각하는 그 정도까지 안 간다는 거.
그것만 해도 좀 큰 짐을 덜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렇죠.
그것만 해도 지금.
<laughs> 민영이 승리한 거야? 나도 이름 막는데야.
싱크 못하게 막는 자. <laughs>
자, 오늘 집에 가서 딸한테 딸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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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 너 신 안 받아도 된대 이렇게 하고 한번 안아주세요.
그럼 더 좋아하지 뭐.
그러면 너무 좋아할 거예요. 아셨죠?
네, 감사합니다. 선생님.
우리 딸 앞길도 우리가 응원하고, 우리 어머님 지금까지 있었던 것들은 다 그래서 과거라고 하는 겁니다. 내일은 내일입니다. 과거가 내일이 될 수는 없습니다. 내일은 당신의 것입니다. 아셨죠? 내일은 어머님의 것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
네, 희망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스승과 제자야. 이번에 어떤 각오로 오셨나? 이번에 이길 수 있다 생각하고 오셨는가?
네, 스승만한 제자가 없으니까 그렇겠죠.
그렇지!
이 가정에 큰 나무가 무너진 것처럼.
이제 가면 고아사주야.
더 이렇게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왜? 신법이야. 조상법이야. 수명을 좀 더 길게 이어주는 대수세명 병구시 좀 더 수명 연장이 됩니다.
그거는 함부로 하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봐요. 함부로 인간의 명을 저는 건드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
건드릴 수 있는 명이니까 내가
인명은 재천이라 그랬어.
인명 제천제 인간이 노력해서 만드는 것도
모른 척하는 건 한계가 있어.
아는 척을 안 하고 모른 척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
어머님이 지금 병을 알고 있다고 하셔.